오늘 도내 한 쓰레기 매립장에서는 담배 꽁초 한 개 때문에 불이 났습니다. 현장에는 여러 사람이 있었지만 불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전주권 광역 쓰레기 매립장. 농가의 땔감으로 공급할 폐목재를 모아둔 야적장에서 불길이 올랐습니다. 불은 삽시간에 사방으로 번졌습니다. 30명이 넘는 공공근로 사업자들이 현장에 있었지만 불이 난 사실을 안 때는 이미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불이 커진 뒤였습니다. 피다 버린 담배꽁초가 화근이었습니다.
담배 핀 놈을 이제 어떻게 그 매트리스 같은 거 그거 거시기면은 고운 덮개라고 그거 있잖아. 깔렸잖아. 그 위에 용수철 위에 거기가 붙었던 게 위에.
불을 끄기 위해 현장에서 쓰던 포크레인까지 동원됐지만 외딴 곳이라 불을 끌 물이 부족해 진화 작업은 쉽지 않았습니다.
주변에는 물 갖다 쓸 자리가 없어가지고 군데군데 빗물 받아놓은데 그런 자리에서 지금.
불을 끄는데 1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불이 난 곳이 쓰레기 매립장이 아니었다면 자칫 아찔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었습니다.